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서성수입니다. 오늘은 대학찰 옥수수 밭에 나왔는데요. 정말 가뭄이 굉장히 심하네요. 어, 가뭄 어떻게 해결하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어, 대학찰 옥수수 심은 지 한 달 됐습니다. 한 달 됐는데 그동안에 비가 뭐 거의 안 오다시피 해서 어, 이렇게 흙골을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이렇게 땅이 쩍쩍 다 갈라져요. 다 곳곳에 이렇게 갈라져요. 갈라져 가지고 어, 지금 이제 정말로 이제 옥수수가 물을 필요하는 시기고, 옥수수가 지금 이제 자라기도 하지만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이게 물이 없으면은 자라지를 못하고 나중에 품질이 엄청 떨어져요, 옥수수가. 어, 옥수수는 사실 물로 크다시피 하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옥수수 밭에 물 공급을 하는데요. 그래도 저는 조건이 어느 정도 좋아 가지고 바로 옆에는 개천이 있고 또 저쪽 위에서 수로물이 내려와요. 그래서 수로물을 이쪽으로 보내 가지고 내려오는 거를 좀 어설픈 방법이긴 해도 수로물을 이렇게 바로 이 밭으로 이렇게 끌어들여 가지고, 원래 논을 하던 데라 물대기가 이렇게 좋거든요. 이렇게 쭉 가면서 다 된 골은 막고 이렇게 막아가면서 한 골 한 골 물을 이렇게 공급하거든요. 그 지금 옥수수는 구태여 뭐 스프링클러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뭐 물을 뭐 포기해 주거나 이런 걸 안 해도 흙골에만 이렇게 대줘도 뿌리가 충분히 물을 빨아들여요. 어, 원래 작물의 뿌리는 자기 키만큼 그 뻗는다 그러거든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대학찰 옥수수 같은 경우에 키가 지금 현재 보면은 한 사십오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가까이 커가는데, 그러면은 이 뿌리가 거의 여기까지 다 내려왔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구태여 뭐 이런 데 올리고 할 필요 없이 뿌리가 여기서 빨아먹을 수 있으니까 잠깐 한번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 비닐을 한번 들셔 볼게요. 저 보면은 좀 하얗게 뿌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. 요게 이제 옥수수 뿌리거든요. 하얀 게 요런 게. 요렇게 이 밑으로 해서 흙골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물이 이 흙골에만 일단 가면 옥수수가 빨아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물을 공급해 줘야 돼요. 그 흙골에다 그냥 대주면 돼요. 거기다 검정 비닐을 씌워놔서 한 번만 일단 주고 나면은 꽤 오랫동안 물이 아마 그 앞으로도 일단은 비가 없기 때문에 문제예요. 어, 이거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그냥 두면은 지금 시간이 오늘 지금 아주 아침 좀 이런 시간인데도 벌써 이렇게 조금씩 돌아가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오후 시간 되면은 이거 다 돌아가요.
그러니까 옥수수밭에 이렇게 흙골에 물을 이렇게 꼭 대줘야 돼요. 그러니까 오늘은 옥수수밭에 물 공급하는 거 아주 짧은 영상으로 어, 보여드렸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